삼일회계법인도 압수수색했대요. 회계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희림건축이 그 통일교 메콩강 유역의 평화센터 설계를 했대요. 실패로 이번에 걸려가 끝난 거지. 돈도 설계비도 어마무시하게 받기로 했나 봐요. 엠피피는 메콩 Peace Project 엠피피입니다. 캄보디아 메콩강 골든 아일랜드 삼백육십오만 평. 무슨 여의도만 해요. 삼백육십오만 평 부지에 주거 관광 대규모 시설을 짓는 통일교의 뭐다? 숙원 사업이다. 그리고 통일교가 그만한 돈이 안 되니까 돈을 권력자에게 주고 만다? 국가 혈세 오디에이 수천억의 원조 자금을 대신 건설 비용으로 넣어서 리베이트를 주는 범죄를 저지르려고 했다. 다 깜빵 가야 되죠. 네. 이거요 엄청 큰 겁니다 지금. 희림 측이 통일교 측에 설계도도 보냈다잖아. 예? 희림 측이 윤 비서실장하고 캄보디아를 방문해서 현지에서 엠피피 사업도 논했다잖아. 예? 와이티엔도 인수하려 했다잖아. 이런 거 왜 윤 어게인 가만히 있노? 국진 가만히 있노? 가짜가 뭐야 지금. 검찰하고 증거가 다 나와가지고 희림에서 술술 다 불고 있고 통일교 비서실장이 술술 다 불고 있는데 기독교는 뭐 해요? 기독교계는 뭐 하냐고. 진실을 밝히라고 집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통일교 그렇게 싫어하는 통일교를 가만히 있어. 어디서? 교계에서. 뭐 하는 건지 요새 모르겠어요. 다 오락가락해 완전히.